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수리취나물 재배구역의 5월 7일 오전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지금 이 수리취나물은 두 해살이 식물입니다. 작년도에 심은 수리취나물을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검은 비닐 멀칭을 하고 그 위에 모종을 심어서 성장을 하게 되면 이런 모습이 되게 됩니다. 밭갈이를 하고 한 줄로 멀칭을 한 후에 포기 사이는 대략 30cm에서 35cm 정도 사이를 띄어 심게 되면은 잘 자란 후에도 복잡하지 않고 성장 장애를 받지 않아서 충실한 수리취나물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수리취나물은 습기가 너무 많아도 잘 자라지 않고요. 습기가 너무 메말라도 성장 장애를 입어요. 그러니까 좀 까다로운 산나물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늘진 지역에서 잘 자라고 양지편에서는 쪼그라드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강원동천 수리취나물 재배.